능력이 많아도 깨지지 아니하면 쓰지 않습니다. 구름이 깨져 흩어져야 이것이 비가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곡물이 깨져버려야 음식의 맛을 더하게 되는 것이에요. 옥합이 우리 향유가 들어있는 옥합이 깨져야 향유 냄새가 날 수 있게 돼요. 기드온의 300용사 항아리가 깨질 때 그 안에 있는 횃불이 나와서 밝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의 여러분, 깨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사람은 한번 깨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이 깨지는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야곱의 이 씨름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깨어짐을 경험하게 되었느냐? 첫째로 바로 야곱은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해서 자기 옛 본성이 깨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자기가 완전히 깨지고 녹아지는 경험을 했는데, 야곱이라는 사람은 본래 승부욕이 강한 사람이에요. 좋은 말로 승부욕이지요. 사실 그것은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 태어날 때부터 그가 무슨 뭘 알겠어요? 쌍둥이 아니에요, 쌍둥이. 형이 먼저 뱃속에서 나가니까 어떻게 했어요? 형의 발 뒤꿈치를 잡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먼저 나가지 마. 내가 나갈 거야. 근데 결국은 형이 먼저 나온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처럼 야곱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욕심이 많고 자기가 이기려는 어떤 승부욕이 강한 사람인데, 장자권에 대한 그 욕심도 많아서 그냥 줄 수 있는 팥죽도 형에게 팔았어요. 장자권을 내게 달라. 그리고 자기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 기도까지 받은 사람. 그래가지고 형이 분노하면서 죽이려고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제 형을 피해서 도망갔잖아요. 외삼촌 집, 하란이라는 곳으로 도망갔어요. 요즘은 거기 땅이 바로 터키가 되겠는데, 그곳에 이사 가서 몇 년? 21년을 고생했어요. 거기서 7년간 이 외삼촌을 위해서, 또 누구를 위해서, 자기 아내 라헬을 위해서 7년 동안 봉사했는데, 알고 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그 레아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또 7년 동안 라헬을 위해서, 자기 아내를 얻기 위해서 7년 동안 봉사했잖아요. 그러니까 토탈해서 21년 동안 그가 그곳에서 생활을 하고 왔어. 그러니까 한 번 이 집요함이 얼마나 강한지요. 한번 내가 하겠다 이러면 끝까지 하는 사람, 결코 손해보는 일은 하지 않는 이 야곱의 본성. 어쩌면 대다수의 현대인들은 야곱과 같이 승부욕이 강한 사람을 좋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뭔가 다부지게 덤벼들고 일단 시작한 일이면 반드시 성취하는, 저도 이런 사람 좋아해요. 예, 흐지부지하게 뭐 이렇게 하는 사람 저 싫어하거든요. 한 번 하면 끝까지, 운동을 해도 그냥 죽자 살자 하고 이렇게, 예, 저도 그렇게 하거든요. 이런 사람이 사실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중요한 것은 뭐예요? 중요한 것은 이 야곱의 안에, 예, 탐욕과 이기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냐니까, 예? 사람을, 예? 밟아서라도 내가 성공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도 야곱과 같은 옛 본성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느냐 이거예요. 예? 나만 잘 되면 돼. 내가 다른 사람들은 부셔지고 다른 사람들 밟아서라도 내만 잘 되면 된다. 단지 성공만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예? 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예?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돈 벌기 위해서, 예? 거짓말도 하고, 또 이제까지 동료로 지내오던 사람들을 배신하기도 하고, 예? 또 그들과 싸우기도 하고, 단지 성공만을 위해서 달려왔던 이 야곱을 보세요. 많은 재산을 가졌어요. 그리고 가족들도 있었어요. 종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고향 땅으로 가는데 두려워 떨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얍복 강가에서 혼자 홀로 남아있는 이 야곱, 예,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그 많던 재산도, 그 많은 나의 가족들도, 그 많은 나의 종들도 도무지 자기에게 힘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에게는 힘이 되지 않아. 결정적인 순간에 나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평생 안정된 생활을 위해서 살아왔는데 그것이 나에게 힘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평안을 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 이런 어려운 상황, 예. 자기가 그렇게 당당하게 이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이것이 도저히 나에게는 힘이 되지 않았어요. 성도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탐욕과 이기심이라는 이 옛 본성을 어떻게 우리가 물리칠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우리의 옛 본성을 물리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씨름하는, 하나님과 씨름해. 하나님과 씨름하기 위해 얍복 강가에 나아간, 참 흥미로운 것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얍복강, 얍복이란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이 말은 자기를 비우다라는 말이에요.
얍복이라는 말이 자기를 비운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옛 본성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과 씨름하는데 어디서? 얍복강에서 하고 있는데 뭐예요? 예, 그가 자기를 스스로 비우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자기를 비워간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예, 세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될 수도 있어요. 자기를 비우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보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대다수 골프를 다 치시지 아시잖아요. 예? 다 치시잖아요. 예? 근데 저는 뭐 골프를 치진 않지만, 예, 심리적인 것은 알아요. 뭐냐 하니까 여러분 욕심을 나게 되면 어떻게 하죠? 예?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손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 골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잘 안 돼요. 예? 마음을 비우고 치게 되면 오히려 더 잘 되는. 어떤 여자 집사님이, 예, 전날 끙끙 앓고서, 예, 감기가 걸려가지고 완전히 몸살이 나가지고 끙끙 앓고서 골프 치러 갔대요. 근데 목사님 골프가 잘 되더라고요. 왜? 왜 그랬더니, 예, 힘이 없으니까 잘 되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때 야구를 조금 했었는데, 예, 정말로 투수가 던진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서, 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깨의 힘을 빼야 돼요. 마음을 비울 때 오히려 더 잘 치게 돼요. 우리 인생 가운데 바로 야곱은 바로 이 씨름을 통해서 자기를 비웠을 뿐만 아니라 그 비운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웠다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기심과 욕심이 나를 승리케 하고 평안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할 때에 승리와 평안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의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변합니까? 야곱이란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그가 얻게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사람의 고집스러운 자아를 깨뜨려버려. 좀 더 강하게 표현하면 박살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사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 있는 황도뼈를 아주 깨뜨려 버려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 말씀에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예? 높아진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랬어요.
우리 인간의 교만과 고집과 아집과 주관과 모든 육신적인 것들을 깨뜨리고 무너뜨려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시편 51편 17절 말씀에 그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기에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이것은 뭐냐? 깨진 마음이라. 깨진 마음. 하나님은 우리의 깨진 마음을 지금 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깨진 마음이라는 것은 오픈된 마음, 오픈된 마음이 열려가는, 내 완악하고 굳어있는 이 마음이 깨질 때 여러분 새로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두더지 게임을 알아요? 두더지 게임? 뿅 망치 망치 가지고 이 두더지가 뿅 올라오면 딱 때리면 이게 깨깨깨 하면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또 나 여기 있다 이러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망치로 빡 머리를, 죄송합니다, 대갈박을 딱 치면은 <laughs> 이게 뽀로록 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날수록 어떡하죠? 어휴, 두더지들이 여기서도 나오고 저기서도 나오고 막 나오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망치로 여기저기를 막 두들겨 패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내리치지 못하면 어떻게 하죠? 나중에 지게 되잖아요. 그런 게임 한국에 있었는데 여기는 없더라고요. 예, 사랑해 여러분, 우리 인생이 바로 이거예요. 예, 두더지 게임 같다. 내 마음 속에 있는 못된 욕심, 또 못된 성격, 세상의 지식, 세상의 경험, 세상의 습성, 옛 자아, 깨지지 않는 그것들 막 이렇게 올라온다. 순간순간 올려올 때 망치로 박살내버려요. 그걸 깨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 자아가 깨어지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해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깨져야 돼. 불쑥불쑥 올라와주네요. 예? 두더지처럼 올라오는 그 못된 자아들을 여러분 망치로 깨부셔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의 봉으로 깨부실 때에 우리가 살아나게 되는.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아볼게요. 그럼 깨어짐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뭐냐 이거예요. 깨어짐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내가 깨어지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 깨어지면 또 어떻게 돼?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져요. 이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30절 말씀에 그런 게 있어요. 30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랬어요. 예? 브니엘, 하나님을 봤다. 그러니까 이 얍복강가에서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깨트려 버리면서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세상을 보는 것도 이 인간적인 시각, 세상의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이제 그가 보게 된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 멕시코에 온 지 이제 5년이 됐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시간이 지나. 근데 제가 하루하루, 야, 이 멕시코 생활 왜 이렇게 고달파? 오늘 하루 지나갔다 달력에다가 싹 지우고, 예? 또 오늘 하루 지나가는데 싹 지웠으면은, 예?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야, 여기 못 살겠다. 왜 시간이 이렇게 안 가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군대 가신 분들 아니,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아시죠? 제대 날짜가 딱 정해지면 어떡하죠? 그날부터 이제 어떻게 해요? 야, 몇 달 남았는가? 예? 달력에다가 X표. 야, 이제 3달 남았다. 이제, 예? 2달 29일 남았다. 하루하루를 꼽아요. 어떨 때는 제가 하지 않고 누가 해? 자기가 하지 않고 누가 해? 쫄병들이 해줘 이제. 예. 아유, 박병장님 며칠 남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보고하는 거예요. 박병장님 오늘 30일 남은, 그 다음 날 되면 박병장님 오늘 29일 남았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저는 그래가지고요, 달력에다 제가 X표 안 했어요. 왜요? X표 하게 되면 이거 시간이 너무너무 안 갈 거 아니에요, 그거. 하루하루 그냥 살다 보면.